성령과 말씀으로 여기 임재하시기 때문에 교회이지. 성령과 사람만 모였다고 교회가 아니라 성령과 말씀으로 주님 여기 오시니까 교회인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향한 이 첫사랑의 이 감격, 이 감격을 모른 거나 아니면 점점 메말라져 가는데도 여기에 내 심령이 통한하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으면 가장 본질적인 문제인데 어떤 종교적인 껍데기들로 다 뒤집어 쓰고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고 있으면 회개하지도 않고 통한하지도 않으면 주님께서는 이제 그 사람과 아예 함께 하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촛대를 거두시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2만 명, 3만 명 원하지 않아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2만 명, 3만 명이 모인 곳에 함께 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두세 사람만 있으면, 두세 사람만 있으면 족하다는 거. 어떤 두세 사람? 말씀 앞에 자기 생각을 패배시키는 눈물을 아는 사람, 내 그 영적인 아픔을 아는 사람, 그래서 회개하는 사람, 그로 인해서 이 사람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이 은혜와 주님의 사랑의 눈물을 아는 그 사람, 이 두세 사람만 있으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두세 사람이 주님 너무 그립기 때문에 어떤 곳에 그런 사람이 두 사람, 세 사람만 있으면, 그런 사람이 어떤 곳에 두 사람만 있다면 주님 거기 가시겠다는 거예요. 그 예배에 임재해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두 사람만, 세 사람만 그런 사람이 있으면. 말씀도 똑같습니다. 말씀의 정상, 내 스스로 내 상황과 타협해갖고 낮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의 정상에 도달하려고 하면은 힘들 수밖에 없죠. 때로 눈물 날 수밖에 없고, 때로 이러고 있는 나를 보면서 죽고 싶은 생각도 들 수도 있고, 왜 이 말씀 앞에 너무 힘겨운 것이, 버거운 것이 느껴지니까 그래서 울 수밖에 없고, 그래서 아플 수밖에 없는 거죠. 울고 싶지 않고 죽고 싶지도 않은 것은 애시당초 말씀의 정상에 오르려고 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시도를 포기한 것이든지 아니면 시도조차도 하지 않는 거예요. 계속 시도를 하는 사람은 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 돼서 울고, 못해서 울고, 아파서 울고, 회개하면서도 울고, 나한테 철저하게 절망이 되니까 나에게 그 절대 기준 앞에 미치지 못하는 자신을 보면서 이 철저하게 절망되니까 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 설교처럼 결국에 주님 도와주세요밖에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도와주세요 할 때 도와달라면 다 도와주십니까? 세상에서 가장 헛된 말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다고. 좋은 말이 옳은 말일 수도 있고 헛된 말일 수도 있어요. 그런 말 뭐 하려고 해요? 기도하지 않아도 그런 말 안 해도 진짜 내 기도가 하나님이 받으시면 그 사람에게 이루어져요. 되지도 않았는데 이루어지지도 않았는데 판다 기도해주면 뭐예요? 공수표 남발이죠. 하나님 도와주셔야 한다고 아무렇게나 다 가면은 세상에 아프고 고통스러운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 하나님 도와주셔야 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누구한테 가겠습니까? 누구한테 갈까요? 히브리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나니 해도 해도 안 되는 자신을 보는데 해도 해도 안 되는 나를 보는데 그럼 말씀도 좀 그저 그렇게 좀 들렸으면 좋겠는데 나는 해도 해도 안 되는데 그 말씀도 좀 그저 그렇게 들렸으면 좋겠잖아요. 근데 말씀도 그렇게 안 들려요. 말씀이 또 폐부와 관절을 찔러요. 해도 해도 안 되니까 좀 말씀의 고도를 좀 낮췄으면 좋겠는데 항상 인정사정 없이 말씀의 절대 기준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앞에 철저하게 절망할 수밖에 없는 나를 보는데 그렇다고 해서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포기하고 속팔았으면 좋겠는데 포기가 안 돼. 아예 안 되니까 포기하고 속팔았으면 좋겠는데 이게 속이 안 편한 거예요. 포기도 안 돼. 또 말씀이 살아서 관절 골수와 폐부를 찌르는데 아파서 못 견디겠어요. 못한다고 하면 좀 그저 그렇게 들리면 좋겠는데 못해요. 그럼 좀 그저 그렇게 들렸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누구한테 도움이 가느냐 그 문제예요. 지금 도와주셔야 할 때 이 도움이 정말 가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이 문제라고 지금요. 잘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안 되니까 그냥 못하니까 좀 말씀이라도 그저 그렇게 들렸으면 좋겠는데 또 말씀은 말씀대로 살아갖고 양날선 검이 돼가지고 내 마음과 생각과 태도와 삶을 찌른단 말이에요. 쪼갠단 말이에요. 안 돼서 죽겠는데 또 찔러요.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힘에 버겹고 아프고 눈물 나고 때로 살지 않고 싶은 만큼 절망감이 엄습하고 이럴 때 선하신 내 주님이 그 사람 가만히 두겠어요? 그런 사람 가만히 내버려 두겠어요? 또 이 사람의 입에서 주님 도와주세요 하게 그 사람 입에서 이 말 나오게 하고 주님 그 사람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는 공수표 남발하는 종교적인 신자들 되지 말라고. 그냥 자기 집에서 기도하면 뭐예요? 응답이 돼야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 도와주는 사람이 기도지 그게. 왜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합니까? 왜 하나님 도와주십니까? 들어주십니까? 그 사람의 심령이 그러고 있는 그 사람의 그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드니까. 절대 기준에 올라가지 못한다는 거 알아요. 아시니까 선악과 심어뒀다고요. 선악과 따먹을 줄 안단 말이에요. 절대 기준에 도달하지 못한다는 우리가 알아요. 그렇지만 그러고 있는 몸부림하는 그 사람 마음에 드시는 거 주님께서. 히브리서 4장 그 다음 15절이요. 바로 그 다음 15절. 우리에게 있는 하리라. 주님께서는 이르시되 이르고 계시고 바울은 이 악한 상황에서 주님의 말씀을 들어요. 말씀 들어요. 주님께서 그 어떤 악한 상황일지라도 말씀 들을 수 있는 사람 선택하셔서, 아멘. 처음부터 그랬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될 수 있는 사람 선택하셔서 여기까지 다뤄오신 거예요. 아멘. 여기까지 계속 말씀 들을 수 있는 자로, 어떤 상황이든지 말씀 들을 수 있는 자로, 아멘. 어떤 악한 상황일지라도 말씀 들을 수 있는 자로 여기까지 계속 다뤄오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끄셨어요. 여기까지 연단시켜 주셨어요. 주님의 이 선택은 결코 실패되지 않았고 바울은 지금 이 악한 상황에서 한 가지 99개 악한 상황에서 그 한 가지 선함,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어요. 아멘. 주의 말씀을, 악한 것밖에 없는데 여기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바울이 다시 담대할 수 있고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증언했고 그것과 같이 마지막 로마까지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돼요. 하나님의 말씀 들으니까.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말을 다 들어주세요. 아멘. 왜 바울의 말을 하나님 다 들어주세요? 바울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니까. 종교에 속지 말길 바랍니다. 종교에 속지 말라고요. 신앙은 뭡니까? 하나님이, 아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듣는 자에게 그가 말하는 것을 하나님 말 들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신앙 복잡한 거 아니라고요. 말씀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 잘 들으면 뭐 때려줄 거야? 또 상 줄 거야? 이렇게 얼러서도 아니고 그냥 아버지 말씀이니까 예. 그리고 잘 듣는 사람에게 하나님 그 사람의 말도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그 사람을 통해서 복의 통로로 세상을 축복하는 통로로 쓰시는 것. 이런 사람 두 사람 세 사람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나머지 덤으로 은혜 받고 두 사람 세 사람 있으면 충분하다 주님께서. 우리는 영적인 것이 굉장히 낯설은 사람들이에요. 영적인 것이. 우리 본질상, 본질 체질상 진노의 자식들이고, 그래서 체질적으로 영적인 것들에 낯설은 자들이에요. 아침에 눈 뜨면 뭔 생각나요? 눈 뜨자마자 막 거룩하고 경건하고 영적인 것들 생각납니까? 그때 그게 생각나잖아요. 그때 그 사람 생각나고, 그때 그놈 생각나고, 그때 그러고 놀았던 생각나고, 눈 뜨자마자 먹고 마시고 장가 시집가고 그거 연말이고 또 그런 생각부터 나고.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우리는요, 영적인 것에 경건함에서 매우 낯선 자들이에요. 왜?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고 주님 말씀처럼 어렸을 때 생각하는 것이 항상 악할 뿐이고, 우리는요, 영적인 것에 익숙해져 있지 않아요. 어떤 사람들 보면요, 이제까지 몰랐던 어떤 은혜, 치유, 회복, 초자연적인 영적인 세계를 여기서 경험하면서 막 기쁘고 감사해요. 그 감격과 기쁨 사실이에요. 그 지금 기뻐하고 있는 거 사실이라고요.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 보니까 언제 그랬냐는 식이 돼버려요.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을 해서 영적 경험을 하면 기쁘고 들뜨고 감격하게 돼요. 그 경험, 그 순간 분명히 사실이에요. 그때는 그런데 왜 지금 이 모양이냐? 그거 사실이에요. 이 모양도 사실이고 그때도 사실이에요. 조금 시간이 흘렀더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원상태로 돌아가 버려요. 왜 이러냐면 사람은, 우리는 경건하고 영적인 일에 대해서 굉장히 낯선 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요, 이거 계속 유지하는 일이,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몸부림이 절대 필요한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 돼서 좀 내버려뒀으면 좋겠는데 계속 아파요. 또 살아서 또 찔러요. 또 통증 느껴요. 이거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여러분, 육적인 일들은 유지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어요. 노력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깨어있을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자동으로 글로 가요. 자동으로 그냥 간다고요. 그냥 자동 가만히 둬도 발달해요. 그냥 육적인 걸 가만히 둬도 그냥 발달한다고요. 육적인 일은 자동 유지됩니다. 자동 발달됩니다. 근데 영적인 일은 가만히 두면은 바로 쇠퇴해요. 경건함과 영적인 일은 내가 한번 경험했다고 해서 계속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내가 이 감격과 기쁨을 유지하려고 하는 부단한 노력과 수고와 추구와 민감함이 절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한다는, 그래서 육적으로 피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것은 육적으로 피곤할 수밖에 없다고요. 우리는 체질상으로 영적인 것에 대해서 매우 낯선 자들이기 때문에 긴장을 늦추면 바로 원상태로 복귀해버려요. 10번 열심히 예배 드렸다가도 한 번 어디 가서 딴짓하면 바로 거기로 돌아가요. 그러고 나서 여기 있으면 금방 회복됩니까? 회복된 척은 하겠죠. 쉽냐고요. 쉽냐고요. 경험으로 돼요 이거요? 그런 일 반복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겉만 경건해요. 겉만 멀쩡해요. 겉만 영적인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성경은 늘 깨어있어라. 늘 깨어있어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다시 보면은 이스라엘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주님 그렇게 사랑하고 이 첫사랑 변치 않고 끝까지 가는 방법이 뭐예요? 바로 직전 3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를 하나님께서 말 들어주시니까. 그리하면 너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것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말씀 듣고 말씀 앞에 나를 삼가고 말씀을 행합니다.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 주너야 하나님 사랑하라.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고 이 일을 지속하는 것이 첫사랑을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첫사랑을 계속. 그리하면 내 복을 받고 내 조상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내가 크게 번성하리라. 그리하면 번성하리라. 종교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헛된 말에 속지 말라고요. 그리하면 내가 번성하리라. 그다음 6절. 오늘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새기고. 7절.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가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항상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8절. 너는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9절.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항상 말씀께 매어 살아. 항상 말씀이 결국 내 생각을 이기도록 한 말씀께 내드리고 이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거고 이 첫사랑 계속 유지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처음 육적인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너무너무 쉬운 자들이에요. 체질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나를 가만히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시라.
아멘.
체질이 그런 자이기 때문에 가만 두면 그렇게 가요. 하나님 계속 간섭하시는 거예요. 간섭하시는 거예요. 왜요? 주의 말씀 잘 듣는 자로. 왜? 그가 말하는 거 잘 들어주시려고. 세상을 복주고 싶으셨어. 세상에 소망을 주고 싶으셨어. 이 코로나 시대에 어떤 교회를 통해서 이 절망하는 세대에 소망을 줄까? 그런 교회 찾으시는 거예요. 말 잘 듣는 교회.
아멘.
아멘. 말 잘 듣는, 고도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정상 그대로 그 말씀 바라보는, 산을 올라가기 위해서 오늘도 기어 올라가기 위해서 끙끙대는 바로 그 사람, 그 교회, 그 교회 찾으시는 거예요. 아멘. 네. 어떤 상황과 현실일지라도 말씀이 내 생각을 이기게 하시고 결국에 이 말씀이 또 나를 살려주시고 말씀에 나를 가게 해주신 이 은혜, 아멘. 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 사랑의 통로로 오늘도 쓰임받는 여종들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일어서 찬양합시다. 전능하신 나의 주님 찬양합시다. 나아만처럼 문둥병 걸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들 예수님의 십자가로 살려주시고 산자가 되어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 감사하며 그 사랑 지키지 못한 것 용서하여 주옵소서. 광대하신 하나님 앞에, 위대하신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 생각을 위로 올린 것을 회개합니다. 생각이 말씀을 이긴 것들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 심령들 말씀께 내 생각에 패배당하지 않은 것들을 회개합니다. 이 시대 교회들 주의 말씀을 사람의 생각이 이기게 한 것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코로나가 발발했습니다. 그래서 성전들이 문이 닫혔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사람의 생각이 이긴 모든 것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 한 사람 찾는 것을 주의 말씀께 내 생각을 패배시킬 수 있는 그 두세 사람 찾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에 우리가 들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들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여전히 말씀 앞에 주님의 칼이 되어서 찌르면 아프고 째면 꿈틀꿈틀 통증할 수 있는 심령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 주님 수술할 때 수술받고 바울의 그 고백처럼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처럼 로마에 가서도 나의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사람, 그 두세 사람 여기 일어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간섭하시는 내 주님의 손길에 사랑을 느끼고 감사를 느끼고 결국 아버지께 도와주세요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기서 일어서게 해주셨소. 주의 말씀 순식간에 듣고 우리가 아뢰는 이 말들을 내 주님이 들어주시는 그 복의 통로로, 생명의 통로로 우리 쓰임받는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 말씀의 검 앞에 살았고 활력 있는 마음이 찢겨지고 통증 느끼는 이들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신 그 약속을 부어주옵소서. 말씀 부어주옵소서. 회복될지어다. 치유받을지어다. 평강이 임할지어다. 문제들이 돌파되어질지어다. 기도한 대로 응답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소원에 응답하여 주시며 이 나라를 다시 살려주시며 코로나를 멈춰주셔서 아버지가 땅 끝까지 갈 수 있도록 하늘길을 열어주옵소서. 하늘길을 열어주옵소서. 그러므로 모든 일을 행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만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홀로 받으시옵소서. 예물들의 손길이 이 시대가 아무리 악하고 몰락해 갈지라도, 마귀가 우리들을 무너뜨리려고 할지라도, 99개의 악한 것들이 둘러쌀지라도 선하신 내 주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들을 지켜주셔서 하나님 이들의 물건을 지켜주시며 사업장을 지켜주시며 가정을 지켜주시며 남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 땅끝까지 나간데 마음껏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복 주시고 마음껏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자들 계속 일어나 내 주님만 나의 힘이 되신 자들 이 성전에서 계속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여기 산자들이 땅에 되어졌어. 종교적인 예배 속지 않고 주가 성령과 말씀을 여기 기름 부어주시며 영과 진리로 하나님만 전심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그 예배자들 끝까지 일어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산의 고도를 낮추려고 하는 이 어리석은 시도들 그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 주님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끌고 가시기 때문에 끝까지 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음 세대들 그렇게 축복하여 주셨어. 말씀 주시고 꿈 주시고 믿음이 임할지어다. 믿음이 계속 들어갈지어다.
지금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교통하심, 그리고 첫사랑의 이 사랑 끝까지 간직하고 주님의 말씀에 우리 생각이 이겨서 우리 말 들어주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그 사랑 앞에 아멘하고 말씀으로 화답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계속해서 일어서고 우리가 그런 자가 되기를 소원하는 종과 사랑하는 성도들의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